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6학년도 수능 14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예상대로 나온 삼각함수 활용 문제고, 그리고 <laughs> 조건이 되게 까다로워요, 여러분들. 그래서 잘 읽으셔야 됩니다. 잘 읽고 길이도 나타낼 수 있으면 읽으면서 표시를 하면서 가는 방법을 적극 추천합니다. 선생님도 그래서 이제 표시하고 이따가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긴 할 건데, 자, 일단은 먼저 천천히 읽으면서 한번 이 값들을 표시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잘 보세요. 일단은 AB의 길이는 3이래요. A에서 B까지의 이 길이는 3이야. 표시했고, 그리고 BC의 길이는 4래. 그럼 너 4라고 표시합시다. 자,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각 B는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그러면 A에서 C까지의 길이가 5라는 거는 일단 생각해 놓고 읽어볼게요. 그리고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했대요. AB를 2대1로 내분한대. 아, 그러면 이때 그냥 지워버려. 이거 3인데 아니다. 이렇게 할게요. 그냥 뭐냐면, 아, AD 길이는 2. 그러면 너는 얼마가 되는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표시할 수 있는 게 뭐 읽진 않았지만 여기는 이 원에 A는 이 원의 중심 요 놈에 대해서 그럼 너가 2가 되면 아, 너는 3이겠구나. 한 요 정도 표시는 가능할 것 같아. 길이를 나타내 보자는 거야. 차근차근. 그리고 이제 이걸 D라고 했고요. 점 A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AD인 원. 사실 선생님이 읽었으니까 중심 AD, 중심 A, 그 다음에 AD가 반지름, 반지름 E, 그러면 전체 O에서 너 3이겠구나 표시했고, 이 AC와 만나는 점 E, AB가 E 원과 만나는 점 중에서 AB가 E 만나는 중에서 D가 아닌 점을 F. 네, 일단 F 찍었어. 그리고 EF 위의 점 G에 대하여 C에서 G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 2 루트 6 이렇게 표현된대요. 좋아요, 여기까지. 세 점 C, E, G를 지나는 C, C, C 그 다음에 어떤 거야? E, G를 지나는. 이게 사실 선생님 C, G, H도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얘기할까요? 뭔가 C, E, G라는 걸 통해서 힌트를 주고 싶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 문제에서는 엄청난 힌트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 원 위의 점 H, H, C, G, H, C, G 요 떼기 표시돼 있죠. B, A, C, B, A, C 요 놈을 만족시킬 때 결국은 이 선분 G에서부터 해가지고 H까지 이 길이 어떻게 되겠니? 가 질문이에요. 오케이? 자, 읽는데 힘들었다.
자, 이제 선생님이 한번 이 표시된 놈들을 가지고서 먼저 하나씩 차근차근 찾아가 볼게요. 일단은 각이 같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너 세타, 그냥 만만한 거. 각이 여러 개 필요하게 되면 뭐 세타로 시작해가지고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여러분들. 자, 세타, 그리고 너도 세타라고 썼어. 근데 이 세타를 끼고 있는 놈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직각삼각형의 각이기 때문에 우선 나는 사인 세타가, 이 사인 세타라는 놈이 얼마가 된다? 5분의 4라는 거. 그러면 자연스럽게 코사인 세타라는 놈은 5분의 3이라는 걸 뭐 그냥 이렇게 그냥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러고 났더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의 길이가 선분 뭘 구하는 거예요? 네, GH. 이걸 구하는 거예요. 선분 GH. 그럼 선분 GH를 구하려면 딱 봤더니 사인 세타를 알고 있네? 뭔가 마주보는 각 마주보는 변을 통해서 하는 거인 건데, 그렇다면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 건데, 그렇잖아. 외접원의 반지름을 안다면 바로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여기서 이런 거인 거죠. 이 여기 그려지는 C, G, H에 대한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그림에서 사인 세타분의 이 G, H라는 요 놈이 이 R이다. 이런 관계로 그냥 문제 바로 찾아주면 되잖아. 그럼 그걸 찾으면 된다라는 거인 건데, 그럼 그걸 찾기 위해서 이제 이걸 찾기 위해서 뭔가 이제 어떤 빌드업의 과정들이 있겠죠. 그 첫 번째로 선생님이 선택한 게 뭐냐면, 자, 일단은 여기 길이 관계를 통해서 이 세타에 대한 사인과 코사인 값을 찾아놨고, 그 다음에 조건으로 나와 있는 걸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이 2루트 6, 이 조건 우리가 안 썼거든. 그치? 잘 봐. 2루트 6 조건 안 썼어. 그럼 선생님 이곳에서 이 CGA라는 요 삼각형 잘 보시고 선생님이 이곳을 알파 같은 걸로 적을 건데 어때? 눈에 들어와 그림? 자, 이건 다시 한번 옮겨와 볼게. 요 떼기 잘 봐. 이 그림이야. 이거 가져올게요. 여기로 가져왔어. 너 C, 너 A, 너 G야. 자, 이 그림을 굳이 가져온 이유는 2 루트 6, 그 다음 너 2, 그리고 너 5. 그럼 우리는 이 하나, 여기든 여기든 어디든 그거에 대한 코사인 값을 또 구할 수가 있을 건데, 자, 잘 봐. 여기 있는 요 알파라는 코사인 값을 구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조금 있다가 나 이것도 할 거거든. 이 CGE라는 이 삼각형, 그리고 이 C에서 E까지 길이는 잘 봐. C에서 E까지 길이를 알면 이 삼각형 CGE에 대해서 내가 만약 이 알파에 대한 놈을 코사인 값이든 사인 값이든 구했다면 나는 이 CE의 길이를 또다시 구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야. 어떻게? 2 루트 6, 너 3 이렇게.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두 번 쓸 거라는 거예요. 뭐냐? 한 번 써서 얘를 구할 거고 이렇게 한 번 써서 CE를 구하면 하나의 원 안에서 마주보는 각, 마주보는 변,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 알 수 있죠. 즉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야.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근데 지금 이제 선생님이 문제 푸는 과정을 설명이 끝나긴 했거든요, 사실. 이런 순서로 갈 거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서 풀어가는 과정을 이제 build up 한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아, 우선은 요 안에서 뭐 세타 같다고 나와 세타로 잡아놓고 같은 각은 세타로 잡는 거예요. 그냥 문자 표현. 자, 해놓고 나서 어쨌든 직각삼각형의 한 각이기 때문에 그냥 사인 코사인 값을 잡는 게 그냥 무난했어. 굳이 코사인 법칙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2루트 6이라는 조건을 아직 쓰진 않았거든. 근데 2루트 6이라는 이 선분이 껴있는 삼각형을 딱 보니까 여기 있는 삼각형은 아직은 조건이 너무 없어. 근데 2루트 6을 딱 봤더니 여기 길이도 뭔지 알고 여기 5 알고 이거는 또 반지름이기도 하네. 그럼 2인 것도 알고 그러면은 이 한 각에 대해서 그리고 굳이 얘네들을 잡을 필요는 없죠. 왜? 이 원에 대한 단서이기 때문에 이 원에 있는 원주각을 구하는 것이 당연히 좋겠지. 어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코사인 알파는 너 2루트 4, 6에 24, 5, 25, 2는 4. 그 다음 뭡니까? 2, 2 루트 6. 너한테 왜 물어본 거야? 5. 자, 계산 들어갈게요. 그럼 빼고 나면은 너는 일단 45가 될 거고, 그러면 5, 9, 45가 될 거고, 그러면 4 루트 6분의 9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선생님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45, 2 루트 6, 5. 아, 이런 거 있잖아. 내가 나를 못 믿어서 그런 느낌. 네. 그러면은 여기는 루트 6으로 많이 통분한다. 24분의 9 루트 6. 3으로 약분시켜주면 3, 8에 24. 자, 9, 6 되고 4, 6에 24. 그러면은 3으로 약분하면 3, 8에 24, 3, 3, 3 루트 6. 자, 아, 계산 정확히 그냥 선생님이 틀리지 않으려고요. 그럼 우리는 이제 코사인 알파 값이 이렇게 되는 거 알았고, 자, 그 다음에 사인 값을 일단 계산해 놓을게요. 그럼 사인 알파는 뭐냐면 자, 분모는 8이 똑같을 거고 그냥 선생님 그거를 따라 해놓고 나서 내 스타일 아시죠? 여러분들 선생님 스타일 8 여기 알파 3 루트 6 8분의 64 9, 6에 54 빼가 되면 10이죠. 그럼 8분의 루트 10 그러면 3 루트 6이 되는 거니까 3 9, 6에 54 8분의 64 10. 네, 8분의 루트 10 일단 찾아놨어. 일단 너의 역할은 끝났고. 자, 그냥 계산한 거야 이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삼각형 하나 더 땡겨옵니다. 색깔을 선생님이 다른 걸 해볼게요. 어떤 거? C, E, G라는 요 삼각형. 요 특히 땡겨오게 되면 이 삼각형은 어디에 있는 놈이냐? 여기 C, 너 G, 너 E, 그리고 너 알파야. 근데 너 2루트 6. 넌 얼마? 너는 자, 요 길이 너 3. 왜? 5였고 반지름 2 빼서 너 3이다. 이거 쓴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바로 우리가 또 이거 G2의 제곱은 바로 갑니다. 24 플러스 9 마이너스 2, 2 루트 6, 그 다음 얼마? 3, 그리고 코사인 알파는 8분의 3 루트 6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G2의 길이 계산하게 되면 너는 일단은 24에다 9에다 33이라고 써놨고요. 계산하면 되는 거 계산해버릴게요, 선생님이. 잘 봐봐. 2, 2 했고 루트 6, 3, 3은 9 썼고 그 다음 루트 6, 루트 6 했어. 그럼 2, 3은요? 3, 9, 27. 그러면 33에서 21 뺐습니다. 얼마가 된다? 6이 된다. 그럼 너의 길이는 루트 6인 걸 그냥 우리가 알게 된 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굳이 외접원의 반지름 쓸 필요 없이, 자, 이제 우린 뭐 할 수 있는 거냐면 잘 봐. 여기 사인 알파분의 G2. 자, 바로 들어갑니다. 사인 알파분의 G2는 2R인데 우리는 사인 세타분의 이 GH 이것도 바로 2R임을 알 수 있죠. 그럼 R을 구해서 그냥 가기보다는 식 자체를 써버리는 거야. 자, 뭐냐면 사인 알파라는 것은 이미 8분의 루트 10인 걸 알았으니까 8분의 루트 10 G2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 루트 6인 걸 이미 알아버렸고 쓰고, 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5분의 4라는 거를 알아버렸고, 괜찮지? 그 다음 뭡니까? 우리가 찾는 건 GH.
근데 여기 있는 식을 이 둘 그대로 쓴 거야. 그럼 선분 GH는 자, 계산해 볼게요. 루트 10 올려버려요. 루트 10분의 루트 6. 그 다음 곱하기 8 써버리고 천천히 쓸 거니까 곱하기 얼마? 5분의 4. 자, 그러면 <laughs> 이거 근데 왜 짜증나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약분시킬게요. 일단 선생님이 약분시키게 되면 5 루트 5 루트 3 32. 그럼 25분의 32 루트 15. 자, 25분의 32 루트 15라는 이런 답이 딱 여기 있어야 되는 건데 4번이 있었어. 아, 정답이 4번이었어가지고 약간 오답률이 생각보다 높지 않았나? 그냥 선생님 생각에는 그래도 쉽지만은 않은 문제였었는데, 하지만 그 요즘 사실은 이제 이 활용 문제 트렌드 자체가 뭔가 이 길이 조건들 같은 경우도 굳이 이런 것들을 넣어서 약간 좀 더 혼란스럽게 만드는? 근데 어떻게 보면 단서는 명확하죠. 선생님이 이 문제의 키라고 생각한 게 어떤 거냐면 굳이 CEG 이 세 점을 지나는 원, 딱 그거. 이 세 점을 이용한 이 사인 법칙이 이 문제의 마지막 핵심이었다. 딱 그거. 그게 딱 꽂혔어요, 선생님은요. 선생님이 뭐 특별히 여기서 이제 그 더 언급할 건 없고 그냥 최소한 이 정도 주어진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함에 있어서 뭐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다음에 뭐 피타고라스 정리 이런 것들을 활용하게 될 건데, 어쨌든 그 길이를 끼고 있는 이 길이를 끼고 있는 어떤 도형을 나타냄에 있어서 조건이 많은 쪽을 활용한다. 이게 우리가 이제 활용 문제를 풀 때의 어떤 기본 방식이잖아. 이제 그 틀 안에서 그래도 뭔가 과정이 좀 짜임새 있게 만들어진 문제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